왜 전통적인 사고방식 가지고 못 풀었는지 짚어보고, 왜 우리 이건 백 퍼센트 랜섬웨어 예방이 되는지. 저희가 보안에서 백 퍼센트라는 얘기를 쓰면 안 되죠. 상식이 있다면. 근데 왜 상식 있는 자가 백 퍼센트라고 주장하는지 잠깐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전통적으로 사용했던 비밀번호가 왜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통적인 랜섬웨어 전개 예방법 중에 가장 저희가 공무원분들과 논의했을 때 가장 많이 부닥치는 게 어, 나는 망분리 돼 있어, 관심 없어 에 대한 가장 크게 듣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망분리는 그 물리적 망분리가 무시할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만, 만병통치약이 아니죠. 특히 멸균 상태에 있는 상태에서 조그만한 바이러스가 하나 들어가면 내부망 전체가 패치 매니지먼트가 올바르게 구동되지 않았다면 아마 다 죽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프트웨어 타입으로 시중에 굉장히 많이 떠들고 있는 랜섬웨어 전통적인 예방법들은 백신, 매체 제어, 네트워크 예방, 문서 중앙화, 행위 탐지 예방, 소프트, 피씨에 뭔가 설치해서 커널 위에서 소프트웨어 방식으로 운영이 됩니다. 백신은 나쁜 놈이 누군지 알아야 막을 수 있고, 디엘피나 매체 제어 쪽은 좋은 놈이 누군지 알면 걔만 허용해 주죠. 그러다 보면 업무 소프트웨어가 바뀔 때마다 관리자가 바쁘죠. 설정을 바꿔야 되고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씨엔씨 그 서버만 예방하고자 네트워크 예방들을 도입하는데, 네트워크, 이렇게 씨엔씨 서버 위치를 바꾸거나 네트워크가 팔십 포트로 열려있는 틈을 타서 뭔가 작동하면 또 당하죠. 그래서 하다 하다 안 돼서 하는 게 행위 탐지 예방이죠. 행위 탐지 예방은 디스크 아이오가 너무 이상한 애가 너무 많이 발생하면 일단 막고 봅니다. 근데 처음에 두 번째 당한 파일을 안 잃어버리기 위해서 디스크 아이오가 발생할 때마다 옆에 어디엔가 복사를 해요. 이렇게 하면 가뜩이나 느린 내 피씨가 좀 더 느려지죠. 뭔가 피씨에 뭔가 부담을 주면 더 느려집니다. 상식적으로. 그래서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랜섬, 기존의 전통적인 방법들은 랜섬웨어 예방하면 거의 다 예방됩니다. 거의 다. 백 퍼센트라는 얘기를 그 누구도 하지 못하죠. 랜섬웨어 오에스 입장에서 보면 랜섬웨어건, 어, 랜섬웨어 예방 소프트웨어건 그냥 소프트웨어죠. 그리고 인간이 속아서 구동을 했건 어떻게 구동했건 간에 구동이 됐다면 예, 당연히 암호화 되겠죠. 그래서 현재까지 랜섬웨어에 대해 예방하는 유일한 방법이 저희가 백업이죠. 근데 백업이 예방입니까? 치료입니까?
깨지면 복구하는 게 저희는 예방이라 하지 않습니다. 치료 수단이죠. 더 황당한 건 상황이 급하면 백업 데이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구를 기다리지 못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병원에 당장 환자가 누워있고 병원에 당장 누군가가 어, 치료를 받아야 된다면 예, 랜섬비를 주고 있는 사태가 미국에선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하물며 병원도 이런데 전쟁 시는 더 황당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반대로 생각해 봤습니다. 현실이 피씨나 서버에서 랜섬웨어 구동을 막을 수 없다면 피씨에 데이터 두지 말자. 예, 그냥 반대로 해봤습니다. 피씨에 파일을 두지 않는 방법은 피씨에 어, 파일 서버를 연결해서 파일을 두도록 한 것인데, 우리가 랜섬웨어 매뉴얼 보면 파일 서버에 파일 두면 다 암호화된다고 하잖아요. 일반적인 파일 서버는 네트워크 드라이브에 연결될 때 파일 서버가 피씨의 데이터를, 아, 네트워크 드라이브를 제공할 때 사용자 인증만 합니다. 그 다음에 피씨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데이터를 요청하든 데이터를 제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파일 서버는 예방이 안 되는데, 이 랜섬웨어 예방 파일 서버는 딱 하나가 다릅니다. 피씨나 서버에서 프로그램이 네트워크 드라이브에 있는 파일을 네트워크 파일 서버에 요청할 때 자기가 파일 서버 스스로 판단해서 얘가 내가 알고 있는 프로그램이면 읽기 쓰기로 데이터를 주고 아니면 읽기 전용으로 주는 겁니다. 잠깐 보시죠. 어, 내 컴퓨터에서 실제 직소 소프트웨어든 뭐든 랜섬웨어를 돌렸습니다. 돌리게 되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D 드라이브는 로컬 드라이브고 L 드라이브는 랜섬웨어가 예방된 네트워크 드라이브입니다. 피씨의 드라이브로 마운트 되기 때문에 그냥 내가 로컬에 두든 네트워크에 두든 현재 차이가 없죠. 그 상태에서 직소를 돌려보겠습니다. 직소를 돌리게 되면 예, 당연히 다른 진행을 위해서 그냥 스킵을 좀 하겠습니다. 데이터가 암호화되고 왼쪽에 로컬 디스크에 있는 거는, 아, 우측 상단에 있는 로컬 디스크는 이미 암호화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확장자를 변경해서 애플리케이션에서 열어보려고 해도 보시는 것처럼 예, 열리지가 않죠. 상식적으로 암호화되어 있겠죠. 하지만 동일한, 동일한 피씨 내에 연결되어 있는 네트워크 드라이브 내에 있는 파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암호화되지 않고 클릭하면 파일이 열립니다.
저희가 일반적인, 일반적인 방식에 쓰는 것처럼 쓰시면 됩니다. 또한 이거는 한 가지 더 특징이 있어서 이 네트워크 드라이브를 설치하면 로컬 디스크 내에 어떤 그 데이터든 이 네트워크 드라이브로 이렇게 파일이 생길 때마다 실시간 복사를 해놔요. 그래서 네트워크 드라이브 내에 있는 내용만 예방하는 게 아니라 피씨 내에 있는 모든 데이터가 복사본을 갖고 있어서 언제 어느 때든 로컬 디스크든 네트워크 드라이브든 전부 다 랜섬웨어 공격으로부터 예방해 줍니다. 혹여 문서 중앙화나 기존의 다른 기술 때문에 헷갈리실까 봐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자체 파일 시스템이고 커널 레벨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애플리케이션 레벨이 아니라 커널 레벨로 작동하기 때문에 방금 보시는 것처럼 네트워크 드라이브가 L 드라이브로 연결된 상태에서 L 드라이브에 있는 데이터 드라이브 볼륨을 이동해서 L 드라이브에서 데이터를 지워보겠습니다. delete에서 file name 쓰고 지우면 access denied 뜨죠. 파일 하나씩 object 단위로 저희가 이해하고 response 하는 겁니다. 강제로 저희가 도스 command prompt에서 delete 명령을 하게 되면 윈도우즈 자체 커널은 얘가 지웠다 생각하지만 네트워크 드라이브에서 네트워크 파일 서버에서 목록을 다시 가지고 오면 보시는 것처럼 지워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 드라이브 볼륨 어, 잘 걸렸다, 포맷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포맷을 시도하면 예, 차단합니다. 그리고 오에스가 강제로 포맷을 계속 개시하면 예, 그 오에스 blue screen 뜹니다. 왜냐하면 표준적인 파일 서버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대응, 아, 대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오에스가 죽습니다. 일반적인 파일 서버와 달리 일반적인 파일 서버는 파일 서버에 있는 내용을 지우게 되면 휴지통이란 개념이 없지만 저희는 자체 커널 레벨 파일 시스템이기 때문에 복구가, 아, 휴지통에서 복구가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재밌는 거는 아, 파일 서버 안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파일 서버 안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잠깐 보여, 이렇게 보여드리면 그냥 우리가 쓰듯이 더블 클릭해서 문서를 엽니다. 열어서 보시면 더블 클릭하자마자 파워포인트는 지정된 소프트웨어가 아니기 때문에 읽기 전용으로 파일을 엽니다. 제가 수정하고 저장을 시도하면 당연히 예, save as, 새 이름으로 저장하게 하죠. 새 이름으로 second hand로 file name을 지우고 저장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게 다시 second hand로 편집한 걸 이번엔 편집 모드로 윈도우즈 마우스 우클릭으로 편집 모드로 열면 파일이 읽기 쓰기 모드로 열립니다. 유저 입장에서는 그냥 더블 클릭해서 열건 편집 모드로 열건 열어서 수정해서 저장하면 저장됩니다. 새로 들어오는 파일은 자연스럽게 생성이 되고요. 그리고 혹여, 혹여나 내가 수정한 파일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혹은 앞에 있는 파일이 필요할 땐 revision 기능을 이용해서 옛날에 고쳐있는 파일을 다시 꺼내서 쓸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 랜섬웨어 예방 파일 서버를 기업용에 공급하고 난 다음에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어, 임직원들 피씨 좋은데 우리 회사 서버 중요해. 서버 것도 너희 예방되니? 라고 해서 질문을 받아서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시연 예시는 업무 서버에 어, 실시간 랜섬웨어 어, 예방 파일 서버가, 서버에 에이전트가 설치돼서 서버에 어떤 데이터가 들어오면 감지 즉시 서버로 실시간 데이터를 백업하는 실시 예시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는 기업의, 원래 이 화면은 기업의 정말 실제 업무 서버예요. 업무 서버에 로컬 디스크가 있고 그리고 랜섬웨어가 예방된 네트워크 드라이브가 연결된 상태에서 이 서버 현재 웹 서버입니다. 웹 서버에 파일을 attach해서 파일이 웹 서버에 들어오면, 들어오면 우측 하단에 보시는 요게 지금 확, 화면을 확대했는데 서버의 백업 에이전트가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뭐가 이벤트가 터지면 그냥 서버에 올려놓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백업은 백업 시점까지만 복원이 되지만 이거는 실시간 파일 단위의 이벤트 터질 때마다 아이오 감지해서 올리기 때문에 그 마지막 순간까지 복구가 가능합니다. 저희가 파일 단 된다고 했더니 이제 그 다음번 질문이 데이터베이스 되냐? 시스템 엔지니어 분께서. 그래서 저희가 구성을 또 바꿨습니다. 인터넷에 업무 서버에 엠에스 에스큐엘이 설치돼 있고 이더넷 카드, 서버가 보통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 서버에는 이더넷 카드가 네 장 정도 달려있죠. 저희가 첫 번째 이더넷 카드만 써서 그렇지. 업무 서버 첫 번째 이더넷 카드에, 카드에 인터넷이 물려있고 두 번째 엔아이씨를 랜섬웨어 예방 파일 서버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파일 자체는 아, 서버, 랜섬웨어 예방 파일 서버에 두고 데이터베이스 구동은 왼쪽에 실제 업무 서버에서 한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파일 자체, 요즘에 랜섬웨어 중에서 데이터베이스 자체를 스탑하고 암호화 시도하는 게 있, 있는데 그 상황을 저희가 시뮬레이션 한 겁니다. 보시면 이게 실제 업무 서버고요. 업무 서버의 왼쪽은 기존의 로컬 디스크의 데이터베이스가 있고 우측은 filingbox 네트워크 드라이브에 어, 데이터베이스가 있습니다. 둘 다 이백 기가바이트의 약간 중형급 데이터베이스 파일이고 거기에 제가 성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왼쪽에 데이터베이스를 먼저 열어서 이십만 레코드를 일단 select, update, insert 한 시연을 초를 각각 쟀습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보시면 랜섬웨어를 데이터베이스를 중지하고 랜섬웨어를 구동한 다음에 지금 데이터베이스를 세우죠. 랜섬웨어, 어, 랜섬웨어를 구동해서 로컬 디스크가 일단 암호화되는 걸 보여드리고 거기 그때 같이 연결되어 있는 랜섬웨어가 예방된 네트워크 드라이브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는 암호화되지 않는 걸 일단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엠에스 에스큐엘을 다시 꺼내서 데이터베이스가 로딩된 mount점이 로컬 디스크가 아닌 네트워크 드라이브에 있는 엠디에프, 엘디에프 파일을 로딩한 다음에 네트워크 드라이브에 있는 걸 일단 구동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신 것처럼 앞에 있는 게 로컬 디스크보다 훨씬 더 나은 수단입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예, update, select, insert를 개, 그, 어, transaction당 저희가 사 초를 땄고요. 그래서 실제 로컬 디스크 팔 초 떨어지면 네트워크 드라이브에서 저희가 십 초, 약간 백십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저희가 이게 이더넷 카드, 어, 기가 이더넷 카드도 아니고 백 메가 베이스 그냥 일반 잭을 꼽은 겁니다. 만약에 카테고리 육 미디어가 올라간다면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성능이 대-, 나올 거라 봅니다. 저희는 이 서버, 이런 자체 파일 서버를 개발했던 업체인데 어, 다섯 명인 사무실은 피씨 갖다 놓고 거기에 저 파일 서버를 올려서 썼고요. 투 코어의 포기가 버리는 피씨에다 올려서 썼습니다. 물론 디스크는 mirror되어 있기 때문에 디스크가 깨지는 건 감당이 됐고요. 그리고 농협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오천 유저가 매일 오전 아홉 시에 동시에 파일 서버에 몰리는데도 정상적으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이게 그 고객별로 이제 브이오씨 써보시니까 어떠세요? 여쭤봤더니 그냥 딱 하나 그 다섯 명 계신 대표님은 이제 하시는 얘기가 그 불안감이 해소됐다. 나 변리사에서 모든 문서가 피씨나 유에스비에 있는데 그냥 누군가가 내 문서 암호할 수 있다는 불안감 떨쳐준 게 좋다 라고 하셨고요. 근데 재밌는 건 저희가 에스엠비 버전이 월 이천 원이에요, 유저당. 그러니까 돈 만 원 내고 쓰시는 거죠. 그래서 가격 대비 불안감이 없다는 건 좋으신 거고, 그리고 저희가 이게 자체 파일 서버이기 때문에 삼바 취약점이 없습니다. 그리고 원래 저희가 십 년간 문서 중앙화했기 때문에 아, 기업의 조직도에 따라서 파일이 놓여 있기 때문에 문서별, 권한별, 직급별로 접근 권한이 원래 기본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농협 같은 경우에 감사원의 지적을 받았어요. 파일 서버 쓰지 마. 근데 여기는 하다 보면 회계부, 재경부 문서 왔다 갔다 해야죠. 뭐 마케팅 자료 왔다 갔다 해야죠. 하다 보니까 파일 서버가 필요한데 쓰지 말라고 했고, 그래서 저희 거를 투입해서 오천 유저가 랜섬웨어 또 예방될 뿐만 아니라 어, 감사원이나 공공기관에서 제시하는 그 파일 서버 어, 규정에서도 어긋나지 않게 본인들이 원하는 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 개, 기업용하고 서버용 만들었더니 이제 홈페이지에 저희 쪽에 가장 문의가 많이 오는 게 개인용 없나요가 제일 질문이 많았는데 오늘 예, 만들었어요. <laughs> 저기 랜섬프리디스크 닷컴에 가시면 이거 가입하시면 체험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회사가 조금해요. 그 구글은 한 일 테라씩 주고 하는데 저희는 일 기가, 예, 기가당 오백 원씩 클라우드에서 제공하든지 아니면 사전 접수를 받아서 저희는 지금 그 개인들이 집에 놓고 그냥 쓰실 수 있는 홈이나 프로 버전을 같이 제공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사연 중에 안타까운 게 부모님 영정사진 그리고 자녀들 사진, 이게 내 추억을 다 날린 해커가 이해가 안 간다. 돈도 줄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 경우에 아마 쓰시면 가격대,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그냥, 그냥 쓰시는 것보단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시간이, 예, 드릴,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많고 경험도 많지만 일단 그 첫 번째 랜섬웨어 이슈에 대해서 잠깐 다시 한번 짚으면, 전통적인 방식이 피씨에서 랜섬웨어 구동하는 거 못 막고 서버도 못 막는다면 피씨나 서버를 포기하자가 제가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실제 구동 사례를 통해서, 그리고 실제 랜섬웨어를 돌려보고도 저희가 뚫리지 않았고, 그리고 이 중에 혹시라도 보안, 이렇게 해커가 계시다면 저희가 그 회사에 버리는 피씨 세대에다 랜섬웨어 예방 파일 서버를 탑재해 왔어요. 공격을 해보시고 싶으시면 저희가 장비를 통째로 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스에 오시면 저희가 장비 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직접 공격을 부탁드립니다.